안녕하세요, 수건도둑입니다. 오늘은 연식 개선한 The All New 그랜저 하이브리드 가장 기본 등급인 프리미엄 등급의 옵션 구성에 대해서 하이브리드 할인과 세금 포함 실구매 가격, 월 할부금까지 한번 간략히 알아볼 텐데요. 어? 무슨 기본 등급이 4,430만원이야? 이렇게 생각이 들 수 있지만 하이브리드 할인 144만원을 빼고 취득세 및 기타 비용을 다 더한다면 4,530만원 정도의 실구매가가 나오는데, 최고 등급 기준 하이브리드와 일반 2.5 가솔린 터보는 실구매가 440만원 전후의 차이가 나긴 하지만 이 비용이 팔 때 몽땅 다 날아가는 게 아니라 중고값의 절반 이상 녹으니까 하이브리드의 연비가 리터당 18km, 2.5 터보가 11km 전후니까 내가 차량을 굴리면서 200만원 이상 뽕을 뽑을 수 있겠다. 뭐 기름값 한 달에 30 나오던 거 20 나오거나 애초에 자동차세만 보더라도 한 3, 4년만 타도 그냥 하이브리드가 비용적으로는 훨씬 나으니까 계산기를 잘 두드려 보시고 그렇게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요. 첫 번째 엔진은 1.6 터보 하이브리드가 들어가는데 모터와 함께 합산 출력은 대략 230마력 정도가 나온다. 부족하기보단 오히려 여유가 있는 출력. 그리고 제일 아쉬운 변속기는 6단 일반 변속기. 핸들 조향 방식은 현대기아차, 제네시스까지 포함해서 조향 방식 중엔 제일 좋은 RMDPS. 기본으로 10개의 에어백, 에어백이 터질 정도의 사고 시 제동을 최대한 도와줘서 2차 사고를 방지해주는 다중충돌 방지 자동제동. 기본으로 차량과 보행자, 자전거, 내가 좌회전할 때 맞은편에서는 교차로 대응차까지 인지하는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요거는 일반적인 현대차에선 제일 많은 범위를 인식하는 편이다. 그리고 차로 이탈 방지 보조와 차로 유지 보조, 전방 카메라가 표지판을 인식하거나 내비게이션이 있다면 내비게이션 GPS가 카메라를 인식해서 속도를 넘지 않게 감속을 해주는 친구, 운전자가 집중을 못할 때 경고해주는 운전자 주의경고, 빛을 인지해서 상행등을 켰다 껐다 해주는 하이 빔 보조, 또한 앞 차량을 인지해서 내가 설정한 속도로 가다서다 하는 스마트 크루즈. 기본으로 내비게이션이 있기 때문에 고속도로 곡선 구간, 카메라 단속 구간에서도 알아서 감속을 하고요. 고속도로 주행 보조가 들어가면서 차로 중앙을 조금 더 잘 지키면서 달리게 해준다. 또한 핸들을 잡았는지 전류로 측정하는 방식, 한 5년 전까지만 해도 프리미엄 세단들에서 많이 보이던 그런 옵션. 그리고 기본으로 18인치 휠 타이어, 디자인은 나름 준수하고요. 기본으로 full LED 헤드램프, 쏘렌토나 산타페들은 기본으로 반사판을 사용하는 MFR 타입이 들어가지만 그랜저는 기본으로 그보다 조금 더 먼 거리를 비춰주는 프로젝션 타입으로 들어간다. 그리고 LED tail lamp, 문짝에 창틀이 없는 frameless door, 들어갔다가 나왔다가 하는 auto flush door handle. 정말 불편한 게 뭐 S클래스나 그랜저나 요렇게 생긴 친구들은 도대체가 이게 들어가서 안 나올 때가 있거든요. 그럼 이 꼬챙이 갖다가 이 아래다 쑤셔갖고 이렇게 딱 이렇게 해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내 차 어딘가에다가 플라스틱 헤라를 하나 꼽아놔야 될 수도 있다. 그리고 이중접합 차음글라스는 전면부, 측면부에 들어가고 자외선 차단은 전면부 유리에만 들어가지만 일반적으로 어떤 싸구려 썬팅을 하더라도 자외선 자체는 99% 이상 차단이 되니까 요거는 큰 의미는 없다. 그리고 기본으로 12.3인치 풀 사이즈 계기판 클러스터, 요것도 B급 차량들에선 중간 등급 이상에서 옵션으로 팔아먹는 친구. 또한 굉장히 그 레트로함을 중시하면서 옛날 그랜저 핸들 디자인을 여기다가 딱 꼽아놨지만 MZ 입장에서는 참 이해가 되지 않는 그런 요상한 디자인. 특히 이런 재질적인 부분이 이전 그랜저에 비해서 많이 하향됐다. 또한 한 10년 전쯤에 벤츠에서 상당히 유행을 하던 이런 frameless 룸미러, 운전석의 전동 시트와 그리고 기본으론 인조가죽이 들어가는데 전세대 그랜저까지만 해도 기본으로 천연가죽을 다 넣어줬었는데 요번 그랜저부턴 기본 등급에선 인조가죽이 들어간다. 왜냐? 추가 옵션 뭉탱이 패키지를 팔아먹어야 되기 때문에. 열선 시트는 전 좌석에 들어가고 통풍 시트는 기본이 아니다. 또한 버튼 시동 스마트 키가 들어가는데 이렇게 정신이 나간 디자인에 누가 디자인했는지 진짜 제정신은 아닌 이런 조약돌 모양의 스마트 키, 그리고 핸들 뒤에 버튼으로 기어 단수를 조작할 수 있는 paddle shift, 기본으로 풀 오토 에어컨, 레인 센서, 방향지시등 레버도 지난 그랜저 실물 영상에서 설명드렸지만 한 3년 전 아반떼만도 못하게 바뀌었다. 그리고 기본으로 전방과 후방의 주차 센서, 후방 카메라, 기본으로 12.3인치 이런 내비게이션 디스플레이가 들어가는데 블루링크가 들어가기 때문에 내 스마트폰에 있는 어플로 차량의 시동도 켜고 에어컨도 켜두고 히터도 켜두고, 제일 좋은 점은 현대해상 기준 커넥티드카 가입 경력이 있다면 자동차 보험료도 15% 전후로 그렇게 할인이 가능하다. 그리고 스마트폰을 연결하면 스마트폰에 있는 티맵, 카카오내비를 여기 있는 디스플레이로 쓸 수 있는 기능, 블루투스, 차량 내에서 결제할 수 있는 현대 카페이, 차량 내 디스플레이에 하이패스 정보를 등록만 하면 실물카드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이 하이패스, 요 정도의 옵션 구성이 들어간다 보시면 되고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요 정도 옵션이면 소나타로 치면 거의 준풀 옵션에 거의 중간 등급에서 옵션 몇 가지 들어간 정도다. 기본으로 안전사양 빵빵하지, 스마트 크루즈 있지, 기본으로 LED 헤드램프, 테일램프, 풀 사이즈 계기판 클러스터, 여러가지 편의 옵션, 순정 내비, 요대로만 출고해도 통풍 시트가 없다는 것 빼고는 큰 문제점은 없는 그런 그랜저고요. 차값은 4,434만원, 여기에 하이브리드 할인과 취득세 및 기타 비용을 다 더한다면 4,530만원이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친구의 색상은 블랙과 화이트 펄, 은색, 상한 파란색, 쥐색, 거의 남색, 똥색, 무광 그레이 이렇게 있는데 요번 그랜저는 약간 튀는 색상은 없다고 보시면 되고, 요거는 100% 여러분들의 취향에 맞춰 반드시 자연광 아래에서 찍은 영상이라도 확인하시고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요. 내장재는 기본 등급인데도 블랙과 브라운 투톤, 어두운 브라운 투톤, 밝은 그레이 요렇게 있는데 10대 중에 5대가 10대 중에 5대가 이렇게 밝은 브라운을 선택하고 10대 중에 3대가 라이트 그레이, 10대 중에 2대가 블랙 모노톤, 대략적으로는 이렇게 선택하고 이 어두운 브라운은 통상적으로는 인기는 없다. 어차피 가격이 다 동일하기 때문에 되팔 때 조금 더 값어치가 있는 건 블랙보단 나머지 요 세 친구들이다. 그렇게 참고하시면 되고요. 요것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의 취향에 맞춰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선택할 수 있는 추가 옵션도 바로 한번 알아보죠. 첫 번째는 119만원 상당의 파노라마 선루프로 차량 천장에 통짜로 들어가는 거대한 친구인데 실물 차량을 반드시 확인하시고 앉아보시고 차량의 천장이 꽤나 낮아지니까 꼭 한번 앉아보시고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 99만원 상당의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차량 전면부 유리에 현재 속도, 제한 속도, 각종 경고등, 내비게이션 정보 이런 것들을 띄워주는데 제일 중요한 건 스마트 크루즈가 켜졌을 때 앞 차량과 차간 거리가 얼마나 줄어들고 얼마나 멀어지고 하는지를 내 눈앞에다가 객관적으로 딱 띄워준다. 그런 맛이 있으니까 요거는 고속주행이 많으신 분들은 한 번쯤 생각해 보시면 되나. 약간 그 어지러움을 유발하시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꼭 한번 눈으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은 129만원 상당의 플래티넘으로 터치식 공조 패널, 순정 블랙박스인 빌트인캠 2, 1에 비해서 화질이 업데이트되었고 음성 녹화도 된다. 그리고 한 사이즈 커진 19인치 휠이 들어가는데 안타깝게도 연비가 리터당 18km에서 리터당 16.7km로 꽤나 많이 낮아진다. 요거는 꼭 필요한 옵션은 아닌데 요즘에 빌트인캠의 인기가 꽤나 높아지긴 했습니다. 영상을 쉽게 돌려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데 휠 옵션이 딸려와서 약간 합리성을 추구하기에는 여러가지 단점이 있는 친구다. 취향에 맞춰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143만원 상당의 파킹 어시스트로 서라운드 모니터, 후측방 모니터, 측방에도 센서, 후방 주차 충돌 방지 보조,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요렇게 들어가는데 요거는 윗등급부터 기본으로 들어가는 사양이니까 다음 영상인 Exclusive도 한 번쯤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제는 그랜저의 급이 있고 가격대가 있기 때문에 요 정도 옵션은 평균 사양으로 들어가는 편이다. 요걸 넣는다 해서 뭐 그랜저 그런 걸 넣어 요런 게 아니라 요게 없는 차를 타면 그랜저인데 서라운드가 없어? 요런 느낌이 없지 않아 드는 경우가 있다. 중고차 값에도 상당히 많이 녹는 친구고요. 요것도 예산에 맞춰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84만원 상당의 스마트 센스로 주행 중에 후측방 차량을 경고만, 내가 출차할 땐 경고 후 제동까지, 그리고 후진할 때 좌우에서 오는 차량을 경고 후 제동까지, 또한 사람이 하차하려 할 때 차량에 접근 시 문을 잠궈주는 안전하차 보조 이렇게 들어가는데 다른 차량들보다 동옵션 대비 옵션 값이 한 20만원 정도 비싼 것 같다. 하지만 84만원의 순정 BSA랑 이런 친구들 가성비가 나쁘진 않다. 어두운 날, 비오는 날, 안개 낀 날 한 번이라도 사고를 방지해준다면 옵션값 이상은 뽑는 친구고 기본 등급 프리미엄의 권장 추가 옵션 중 하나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마지막은 129만원 상당의 프리미엄 초이스로 내 스마트폰이나 스마트워치가 스마트키 역할을 할 수 있는 디지털 키 2, 지문 인증으로 카페이 결제도 하고 각종 인증을 할 수 있는 기능, 스마트폰 무선 충전, 그랜저급이라면 마땅히 있어야 할 전동 트렁크, 인조가죽에서 천연가죽으로 시트가 바뀌고 한국인들에겐 브레이크 페달보다 더 중요한 통풍 시트가 들어가는데 약간 들러리로 쫓아오는 친구가 있는 것 같긴 한데 가격 대비 옵션 구성은 훌륭한 편이고 대부분의 그랜저들이 선택하는 옵션인 만큼 스마트 센스와 프리미엄 초이스 두 가지 정도는 데려가는 게 권장사양이지 않을까, 적어도 이 프리미엄에선 그렇게 생각이 드네요. 최종 견적을 보자면 1.6 터보 하이브리드 기본 등급 프리미엄에서 스마트 센스와 프리미엄 초이스 두 가지를 선택한다면 4,650만원 정도가 나오고요. 여기에 하이브리드 할인과 취득세 및 기타 비용을 더하면 4,750만원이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할부금을 간략히 알아보자면 초기에 납부해야 하는 세금 및 기타 비용을 제외한 4,500만원을 전액 할부 시 현대기아의 평균 금리 5.5%를 기준으로 알아보자면 36개월에 약 136만원, 60개월에 86만원, 선납금을 1,000만원 납부한다면 60개월에 72만원, 36개월에 113만원, 선납금을 1,500 납부한다면 36개월에 98만원, 60개월에 62만원, 선납금을 2천만원 납부한다면 60개월에 53만원, 36개월에 83만원, 선납금을 2,500 납부한다면 36개월에 68만원, 60개월에 43만원, 선납금을 3천만원 납부한다면 60개월에 33만원, 36개월에 54만원, 24개월에 77만원, 요 정도가 나온다 보시면 되고요. 오늘 사용한 어플은 안드로이드 스마트폰의 플레이스토어나 아이폰의 앱스토어에서 다운받을 수 있는 이차어때 카잘 이란 어플이고요. 영상 설명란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도 다운받을 수 있으니까 집 주변 대리점에 가셔서 견적 한번 받아보시고 요 어플을 통해서도 구매 상담 요청 한번 해보시고 견적을 비교해보고 발품을 한번 더 팔고 조금 더 좋은 조건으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이상 수건도둑이었습니다.